오늘 되게 역사적인 날인데 다노샵에서 드디어 새벽 배송이 개시된 날이에요. 그래서 제가 두근두근한 마음을 안고 듯 왔다. 어머! 고양이다! 안녕 얘들아! 어? 나 고양이 봤어.
어디지?
문 열자마자 화들짝 놀라서 도망갔는데 저기 현관 앞에서 놀고 있었어.
아, 얘들이?
짜잔! 오늘 아침 먹을 게 도착했습니다.
그 소식일 줄 알았는데 거의 순두부찌개인데 순두부찌개?
이거 진짜 다이어트식이다. 그래서 시켰어요. 지순이 브이로그 할까봐. 내가 이거 먹어주는 거야.
웃기지 마.
진짜거든요?
너무 맛있다. 완전 내 스타일인데.
아이고, 그렇지다, 그렇지. 장기가 파열될 것 같아, 이도야.
이도야.
그렇게 청순한 표정 짓기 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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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손만 잡고도 잘 걷네, 이도.
이도야, 너 이빨 또 났다. 위에. 위에 이빨 3개다 지금.
안녕. 안녕. 엄마 어딨어? 엄마 어딨어?
오늘은 아침 일찍부터 회의가 있는 날이라서 급하게 챙겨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그리고 그 각 부서끼리 서로 협업.
좀 예전 히스토리까지 담다 보니까 길기는 한데 최대한 퀵하게 진행할게요.
GIF.
최고의 상품이 최고의 배송에서 나온다는 생각을 현실화해가지고 물류를 전면 변경 사항도 굉장히 많았음에도 두 분이서 굉장히 합을 잘 맞춰주셔가지고 잘 만들어주시고, 이제 일요일도 출고가 되기 때문에 새벽 배송 같은 경우는 월요일 새벽부터 상품들을 다.
네, 정훈님 정말 재밌고 멋진 발표 감사합니다. 네.
지금 시각 9시 12분. 오늘 퇴근이 좀 늦었어요. 저녁에 회의가 많아서 아직 저녁도 못 먹고 집에 오니까 애기는 자고 있고 그래서 얼굴도 못 보고 너무 배고픈데. 짠! 곤약볶음밥 새로운 맛 두 가지인데 깍두기 참치볶음밥. 고깃집 가서 마지막에 깍두기 송송 썰어서 볶아 먹는 그 볶음밥. 한국인의 소울푸드죠. 이거는 우삼겹 볶음밥. 시식해달라고 MD팀에서 요청받아서 오늘 저녁으로 이거 먹어보려고 합니다. 약간 바닥에 눌러붙게 바삭하게 볶음밥 하는 거 뭔지 아시죠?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 뭐야? 짜잔! 비주얼 대박. 그릇에 안 담고 이렇게 바로. 바닥이 살짝 눌었어요. 살짝. 뭐가 곤약이지? 그냥 맛있는데? 아무리 찾아도 곤약이 없어서 기획안 문서를 다시 봤더니 곤약볶음밥이 아니고 컬리플라워 볶음밥이더라고요. 그래서 컬리플라워를 넣어서 포만감이랑 식이섬유를 늘리고 나트륨 밸런스를 잡은 건데 컬리플라워도 어딘지 모르겠어요. 먹어볼래?
응. 냄새가 너무 좋아서 왔어.
맛있지? 무삼겹도 완성. 잘 들러붙었어요. 아까보다 더 잘 들러붙었어요. 보이세요? 이거 먹어봐. 잘 먹네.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지?
음. 어떤 부분이 특히 달라?
컬리플라워 들어갔어.
아, 이게 컬리플라워가 들어가 있는데 이런 맛이 난다고?
되게 잘 될 것 같아.
아, 야.
너무 맛있다. 안녕하세요. 이번 주에도 베니코치님이 짜주신 운동 프로그램을 쭉 이어가면서 소소한 새로운 도전을 하나 해보려고 하는데, 이 챌린지 중에서 아무거나 일주일짜리 하나 해보려고 하거든요. 뭐 할까요? 운동을 열심히 하고 단백질을 잘 챙겨 먹어야 근육들이 탄탄하게 만들어지겠죠? 그러니까 저는 요 단백질 사수하기 챌린지를 하겠습니다. 이미 이렇게 많은 분들이 열심히 실천을 하고 계시네요. 참여하겠습니다.
냉면 먹으러 왔는데 갑자기 주섬주섬 쇼핑백에서 목업을 꺼내시는 디자이너님. <laughs> 아니 나는 저 쇼핑백을 갖고 오길래 뭐지? <laughs>
오늘은 요 세 아이들을 데리고 치킨 소이크림 리조또를 해보려고 합니다. 안 쫄았죠?
비주얼이 예뻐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아무런 간을 하지 않았는데 곤약볶음밥이랑 닭볼이 살짝 간이 되어 있어서 너무 맛있어요. Good morning.
미도야 안녕. 미도야 남극에 사는 펭귄이라고 해. 옷.
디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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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비. 안돼 안돼. 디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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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비.
안녕.
맞아, 우리 엄마도 이랬어.
잘 먹겠습니다. 맵지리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정도의 맵기인 것 같아요.
와, 한 손만 잡고도 잘 걷네. 애기가 크는 게 감동이면서 슬프지?
너무 예뻐. 안 슬퍼, 그냥 감동이야.
울어?